우와! 와, 죽을 뻔했네. 아, 여기에 전원이 들어오고 있어. 불꽃 튀기던 니뻔. 우와! 우와! 뭐야 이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뭐가 터진 거야? 아니, 이게 꺼진 건가? 오이씨, 불날 뻔한 것 같은데. 와, 죽을 뻔했네. 아, 여기에 전원이 들어오고 있었네. 불꽃 튀기던 니뻔데 퍼티를 바르고 페인트를 작업하기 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빼야 되나 이거? 아, 근데 문제가 칼을 안 가져왔어. 이 정도만, 그렇지. 이렇게 앞부분만 안 보이게 한 다음에 살짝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해주는 건가? 됐어. 어때요? 색깔이 근데 별론데? 그러니까 벽지인데도 상관없다. 슬릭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떻게 이만큼 떠 그러면 이렇게? 물이 샌 것처럼 됐는데 여기다 그냥 퍼티 바를까 이렇게? 옛날에 설명 다 들었는데 다 까먹었네. 오래돼가지고. 이게 이거 이딴 게 막 박혀있다니까 벽에. 이 콘크리트 벽에다 이건 어떡하지? 야, 이걸 망치로 부셔도 되나요? 양카가 뭐예요? 뺄 수 있나 이거? 이거 그냥 망치로 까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벽이 무너지나? 오, 돌아간다. 오! 오, 빠져! 오! 이거 봐, 빠졌다니까. 봤죠? 큰일 났다. 이걸 빼다니 건물 무너진다. 빨리 건물 밖으로 대피해라. 빼면 안 되는 거였어? 근데 이거는 다른데. 이건 안 빠져. 진짜 안 빠져, 이건. 소리가 달라졌네. 살살살살 빼면 되지 않을까요? 벽이 무너지는 것 같은데 괜찮은 건가 이거? 오, 뺐다! 아, 이거 하면 되네. 이게 엄청 깊게 박혀있네. 됐어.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요? 저기 봐봐요. 두 개 더 있어. 본드, 아니 실리콘인가? 아, 정말 기나긴 싸움이다. 기나긴 싸움이야. 이거 왜 이렇게 붙어있는 거야? 아, 됐어. 인류가 뭐라고? 인류가 도구를 사용하면서 내가 같이 발전된 거야. 그래, 맞는 소리다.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이건 또 뭐야? 오, 아, 뭐야, 이거 이렇게 해서 빼면 되네 그냥. 아우, 근데 아, 그냥 부셔야겠다. 칼블럭? 칼블럭이 뭐지? 아니 근데 이거 용도가 뭐냐고. 용도가 이딴 걸 왜 박아놓는 거지? 아유, 아니 이거 봐봐. 진짜 안 빠져 이거. 이거 어떻게 빼는 거지? 이거 이렇게 해서 제껴서 하나 뺐는데. 됐어, 됐어, 됐어. 지지해주는 건가? 아, 책장 같은 거를 할 때 이렇게 해주는 거라고. 빼고 싶은데 안 빠지네. 아니, 안 빠진다고. 이런 서랍장 같은 거였나? 아, 이거 너무 빡세다. 이거 어떡하지? 이것도 저 니퍼로 잡아 뜯어야 될 것 같은데. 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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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뜯어, 뜯어. 그래서 아, 근데 아까 이렇게 나온 거 보면은 여기서도 이걸로 되는 거 아닌가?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안 빠지는 거야 진짜. 야, 근데 이거 진짜 칼이나 그라인더로 이거 갈아버려야지. 이거 머리를 살려놨어야 돼. 아, 여기 위에 부분을 그러면 망치로 망했으니까 망치로 다시 이거를 치면 어때? 이렇게 그냥 박아버려. 안으로 넣어버려. 됐어. 퍼티로 그냥 해서 되려나? 됐어, 됐어. 자, 이제 퍼티를 바르러 갑시다. 오늘은 진짜 퍼티를 다 끝내야 되는데 열어놓으니까 다 굳어가지고. 아, 이거 구멍이 아니라 빼야 돼 이거. 아, 그냥 망치로 다 쳐버려야겠다. 그냥 안으로 다 넣어버려. 그냥 자를 수 없으면 됐어, 됐어. 다시 발라. 아, 근데 이게 잘 안 이쁘게 발리네. 바닥 굳어? 굳으면 안 돼. 그럼 이거를 이렇게 퍼놓고 이거 덮어놔야겠다. 그때 아저씨가 이거 저거 비닐로 같은 걸로 뚜껑을 계속 닫았다 열었다 불편하니까 비닐로 같은 걸로 저거 뭐야 덮어놓고 쓰라 그랬는데 힘껏 눌러서 바르라고. 아, 힘껏 눌러서. 이 뭐 이렇게 바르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 힘껏 눌러서 바르라고? 힘껏 눌러서 바르면 뭐가 다른가? 이렇게 그냥 미술하듯이 이렇게 살살 바르면 되는 거 아닌가? 마무리 작업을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옆에 평평하게 이제 굳어서 여기다 이제 시멘트를 바르는 거지. 이렇게. 다 생각있지. 얘를 이렇게 평평하게 하는 게 우리 목적이 아니냐고. 이렇게 퍼티라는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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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평하게 구멍 메꾸고 이런 거. 사실은 페인트를 잘 바르면 이런 구멍도 메꾸던데 이번에는 좀 벽이 너무 난장판이라 발라보고 있긴 한데 의미는 무색해졌어. 왜 의미가 무색하지? 아니 완전 완전 좋은데 지금? 아, 근데 이런 게 문제다. 아, 망치로 쳐버릴까? 세게 하니까 이게 들어가네. 오케이, 좋았어. 아, 아니야. 아, 모르겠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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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여기서 아, 근데 이게 퍼티가 이 구멍 안으로 많이 들어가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자, 이렇게 넣어서 구멍 안으로. 됐어. 나온 곳은 두껍게 발라서 감쳐. 그러니까 그게 어려운 거야. 그 기술이라니까. 그게 지금 이게 내가 엄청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아까 그 사람이 계속 보고 있었으면은 엄청 욕했겠는데? 여기서 이렇게. 아, 근데 이거 퍼티 뚜껑을 계속 닫았다 열었다 하는 게 불편하네. 아, 퍼티가 굳고 있어. 아, 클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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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라스. 그때 이 새벽에 이거 켰다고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네. 신기하다. 신기해요. 왜 보지? 이거 볼 거면은 이거 채팅을 같이 해주면서 부족한 점을 이렇게 좀 알려주면서 이렇게 감전사 보고 싶었거든. 와, 나 근데 진짜 아까 그 감전 당할 뻔했어, 진짜. 와, 그 지금도 들어오면은 그 영상이 먼저 나오나? 와, 이 영상은 내가 진짜 나중에 어차피 유튜브에 저장되니까 길이 남겨놔야겠어. 아니, 나는 처음부터 여기를 업자 불러서 할 생각이 없었어. 아니, 처음부터 업자 불렀을 것 같으면 내가 여기서 왜 이 짓을 내가 저녁부터 왜 하고 있는 거야? 이 영상을 보고 사람들이 희망을 얻어가려고 보는 거야. <laughs> 무슨 희망? 감전사 안 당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인가? 그래도 나름 봐봐. 내가 지나온 길이 다 이렇게 메꿔지고 있다고 지금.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파여가지고 이게 내가 시멘트를 다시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와, 여기 그냥 이대로 메꿔야겠지? 진짜 완전 구멍이 깊다. 견적 받은 거 얼마 달라 그랬냐고? 견적이 자재랑 다 포함해서 뭐 한 300? 바닥이랑 벽은 페인트로 하고, 그러니까 내가 똑같은 이걸로 한다고 봤을 때 300 정도? 근데 이거 뭐 내가 하면은 퍼티를 더 넣어야 되나? 아, 그게 얘가 이렇게 굳나? 잘? 모르겠네. 여기 이렇게 구멍이 깊은데 얘가 이렇게 굳는다고? 아, 배터리가 10%밖에 없어. 아, 이제 곧 방송이 종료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방송이 곧 종료될 예정이에요. 끝까지 봐주세요. 제 영상 초반에 보면은 감전당할 뻔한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걸 시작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비웃고 갔으니까 혹시 나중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것도 봐주세요. 아, 이 정도면 되나? 아, 내일 또 켜 진행 상황 궁금해. 주식 영상만 있다면 뭐 하는 방송? 주식 영상이 어딨어 내가? 옛날에 주식 올려놨던 영상인가? 주식 그까이 거 뭐. 아, 불편해, 불편해. 여기다가 그냥 잔뜩 넣어야겠다, 처음부터. 이거 뭐 뱀 나올 것 같은 이 구멍에다가. 자, 넣어보겠습니다. 계속 들어가. Oh my god, 안 돼. 아, 너무 많으니까 주체가 안 돼. 바닥에 떨어질 것 같은데. 오, 됐다. 이렇게 올라오면 되겠다. 좋아. 미술적 감각 있지. 짜잔. 내 거 덜어서 쓰라고. 아니, 그러니까 그릇 같은 게 없다니까. 그런 게 없으니까 내가 이러고 있지, 지금. 아휴. 아, 너무 힘든데 이제 못할 것 같은데 퍼티만 바로 가야겠다. 잘 굳어야 페인트를 칠하니까. 됐어. 이 정도면 됐지 뭐. 더해? 됐어? 오케이. 됐어. 오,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면 됐지 뭐. 이제 아주 페인트를 빡세게 바르면 될 것 같은데 끝날 것 같은데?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것도 그냥 발라줄까? 시멘트니까. 거슬리니까. 자. 근데 더 발라야 되나? 더 필요하네. 아이. 4% 남았어. 이제 꺼야겠다. 아이고. 아, 이 시간에 라이브 키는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들어오는 거구나. 아, 근데 이거 너무 뻑뻑한데? 어떡하지? 물을 좀 묻혀야 되나? 안 발려. 어떡하지? 퍼티가 좀 굳은 것 같은데? 아, 더 발라서 아예 매끈하게 하고 싶은데. 그냥 퍼티를 아예 가져와야겠다. 아, 좀 더 매끈했으면 좋겠는데. 좀 더 발라볼까? 아, 이러면 울퉁불퉁할 것 같은데. 됐나? 더 발라?
이게 보일 것 같은데? 이게 좀 이렇게 스무스하게 안 되나? 됐어요. 이 정도면은 됐습니다. 아니 근데 다들 들어와서 왜 구경만 하고 있는 거지? Oh my god.